여러분, 비싼 영양제가 눈을 지켜줄 거라는 기대만으로 안심하는 순간 우리는 가장 중요한 골든타임을 흘려보내곤 합니다. 눈이 침침하고 초점이 자주 흐려지거나 밤빛이 번져 보이기 시작했다면 약통을 먼저 열기보다 생활을 다시 설계해야 합니다. 오늘은 돈이 많이 들지 않고 누구나 따라할 수 있으며 하루가 지날수록 효과가 쌓이는 눈 건강 루틴을 아침부터 잠들기 직전까지 한 호흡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특정 제품을 권하지 않고 일상의 선택을 바꾸는데 초점을 맞춥니다. 자, 이제 아침부터 시작합니다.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밤사이 마른 몸과 눈을 깨우고 커튼을 열어 자연광을 삼에서 오 분 바라보며 몸의 시계를 리셋하세요. 눈을 반쯤 감고 먼 곳과 가까운 곳을 번갈아 보는 간단한 초점 전환으로 조절근의 긴장을 풀어주면 오전에 화면 작업이 덜 버겁습니다. 그 다음 부엌으로 가서 씻은 케일 네다섯 줄기와 당근 한 개, 사과 반 개를 블렌더에 갈아 천천히 마시세요. 포인트는 설탕이나 시럽을 더하지 않고 껍질과 섬유질을 함께 섭취해 포만감과 항산화 성분을 동시에 챙기는 것입니다. 이른 아침에 채소과일 한 잔은 한 알짜리 보충제보다 훨씬 넓은 스펙트럼의 영양을 제공하며 무엇보다 먹는 행위 자체를 오늘도 해냈다는 성취감이 하루의 선택을 더 건강한 쪽으로 끌고 갑니다. 만약 속이 더부룩하다면 물량을 조금 늘리고 분량을 반으로 나눠 두 번에 걸쳐 마시세요. 삼십 분쯤 뒤에는 플레인 요거트에 냉동 블루베리 한 줌을 올려 드세요. 요거트의 단백질과 유산균은 포만을 오래 붙잡아주고 베리류의 진한 색소는 바쁜 오전에 필요한 회복력을 보태줍니다. 여기에 하루 물병을 준비해 책상 위 손이 닿는 자리에 두고 휴대폰에는 물 마시기 짧은 알림을 넣어두면 오후에 건조감과 뻑뻑함이 확연히 줄어듭니다. 이제 낮 시간 관리입니다. 화면을 보며 일하는 분들이라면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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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칙을 기본값으로 깔아두세요. 연속으로 이십 분을 응시했다면 이십 초 동안 최소 육 미터 바깥 풍경을 바라보고 의도적으로 두세 번 크게 깜빡여 눈물막을 고르게 펴주세요. 화면 밝기는 주변 조도에 맞춰 과도한 휘도를 피하고 화면은 눈높이보다 약간 낮게, 눈가의 거리는 팔 길이 한 뼘 반 정도로 유지합니다. 실내가 건조하다면 책상 근처에 작은 가습기를 두고 에어컨 송풍이 눈으로 바로 오지 않게 방향을 바꾸세요. 바깥으로 나갈 땐 자외선 차단 선글라스를 챙기고 먼지나 강한 바람이 부는 날에는 보호용 안경이 렌즈를 대신 지켜줍니다. 식사는 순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눈에 유리합니다. 상에 앉으면 나물과 샐러드 같은 채소부터 충분히 씹고 다음은 생선이나 두부, 마지막에 밥이나 빵을 소량으로 마무리하세요. 혈당 급등을 줄이면 수정체 단백질과 혈관에 가해지는 부담이 완만해지고 오후에 피곤함과 졸림도 덜합니다. 등푸른 생선이나 견과류는 일주일에 몇 번씩 돌아가며 드시고 단 음료 대신 물탄산수 무가당 차를 기본 음료로 삼으세요. 흡연 중이라면 오늘부터 금연 계획을 잡고 고용량 항산화 보충제는 주치의와 상의한 뒤에만 선택하세요. 이제 저녁과 밤입니다. 어두운 방에서 작은 화면을 가까이 오래 보는 습관은 눈과 수면 모두에 불리합니다. 잠자리에 눕기 한 시간 전엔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티비를 끄고 실내 조도를 낮추고 침대에서는 스크롤 대신 짧은 음악이나 명상으로 마음의 속도를 줄이세요. 얼굴을 비비는 버릇이 있다면 그 손은 눈에 닿기 전 멈추세요. 가려우면 찬물에 적신 수건으로 눈가를 살짝 눌러 진정시키고 메이크업은 부드럽게 지운 뒤 속눈썹 뿌리 근처를 깨끗이 헹궈서 자극을 줄이세요. 콘택트렌즈는 권장 시간 안에서만 착용하고 렌즈가 불편하면 억지로 버티지 말고 즉시 빼어 눈을 쉬게 하세요. 눈꺼풀 기름샘이 막혀 눈물이 빨리 마르는 분들은 잠들기 전 사십 도 안팎의 따뜻한 수건으로 십에서 십오 분 온찜질을 하고 깨끗한 면봉으로 눈꺼풀 가장자리를 살살 닦아내는 위생 루틴을 넣어보세요. 다음날 아침에 이물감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쯤에서 영양제가 정말 소용없냐고 묻는 분이 계십니다. 소용없다는 뜻이 아니라 보충제는 말 그대로 보충일 뿐이며 생활이 바뀌지 않으면 체감이 제한적이라는 뜻입니다. 특정 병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라면 담당 의사와 상의한 뒤 개인에 맞는 용량과 제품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정기검진의 타이밍이 골든타임입니다. 사십 대라면 최초 한 번, 이후에는 일에서 이 년마다 기본 안과 검진을 받고 당뇨, 고혈압, 갑상선 질환이 있거나 가족력이 강하면 주기를 더 짧게 가져가세요. 다음과 같은 증상은 바로 확인이 필요합니다. 갑자기 한쪽 눈이 흐릿해짐, 번개처럼 번쩍이는 빛이 자주 보임, 날파리 같은 검은 점이 폭발적으로 늘어남, 정면이 휘거나 빈 공간처럼 보임, 지속적인 눈통증, 심한 충혈, 두통과 구토가 동반됨. 이 신호들을 놓치지 않는 것이 어떤 보충제보다 강력한 보험입니다. 이제 하루를 통째로 설계해 보겠습니다. 기상 직후 물 한 컵과 자연광 삼 분, 초점 전환 일 분, 아침에는 녹색 한 잔과 가벼운 단백질로 시작하고 삼십 분 뒤 플레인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을 곁들입니다. 출근 후에는 화면 작업 이십 분마다 이십 초. 멀리 보기와 크게 깜빡이기, 점심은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 오후에는 물병을 비우며 간식은 과자 대신 견과 한 줌, 퇴근길에는 집 앞을 한 블록 더 걸으며 먼 곳을 바라보는 습관을 붙이고 밤에는 화면을 끄고 조명을 낮춰 책 몇 쪽을 소리 내어 읽거나 눈을 감고 음악을 들으며 하루를 정리합니다. 잠들기 전 따뜻한 수건으로 십 분 온찜질을 하고 다음날 아침에 눈 컨디션을 짧게 기록해 변화와 패턴을 확인합니다. 여기에 일주일 한 번은 집안 조도를 점검해 과한 눈부심을 줄이고 운전 중에는 선글라스와 차양을 적극적으로 사용하세요. 주말에는 냉장고를 정리해 채소, 과일, 통곡물, 생선을 먼저 채우고 달콤한 음료와 과자류는 눈에 잘 띄지 않는 아래 칸으로 내려 생활의 기본 선택지를 바꿉니다. 만약 이미 눈이 자주 뻑뻑하고 건조하며 오후가 되면 모래알이 굴러가는 느낌이 든다면 실내 습도와 깜빡임, 렌즈 착용 시간을 우선 점검하세요. 스마트폰을 오래 보거나 장시간 운전을 한 날엔 인공 눈물을 휴대해 필요할 때 열두 방울 보충하되 방부제가 없는 일회용 제품을 선택해 위생을 지키세요. 밤빛이 번지고 난반사가 심해지며 숫자판이나 간판이 빗무리로 보이기 시작했다면 백내장 초기를 의심할 수 있으니 검사를 미루지 마세요. 하지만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수술 시점은 검사 수치보다 생활의 불편 정도가 기준이 되고 그 전까지는 자외선 차단, 혈당 관리, 담배와의 결별, 충분한 수분과 수면 같은 기본기가 진행 속도를 더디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당장 중단해야 할 습관 몇 가지를 못 박겠습니다. 어두운 방에서 누운 채로 스마트폰 화면을 가까이 오래 보는 행동, 졸린 눈을 손으로 세게 비비는 행동, 불편한 콘택트렌즈를 참고 버티는 행동, 속눈썹 연장 직후 자극이 심한데 그 위로 화장을 덧바르는 행동, 이 네 가지만 멈춰도 자극과 염증의 악순환이 크게 줄어듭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눈을 지키는 진짜 힘은 비싼 알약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작은 설계에서 나옵니다. 아침에 한 잔과 작은 그릇, 낮에 이십 초와 한 모금, 밤에 한 시간과 따뜻한 수건, 그리고 정기검진이라는 타임라인이 눈앞의 세계를 선명하게 지켜줍니다. 여러분이 이미 실행 중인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함께 배우고 더 나은 루틴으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체크리스트를 마음속으로만 적어봅니다. 기상 직후 물자 영광초점 전환, 아침 녹색 한 잔과 요거트 베리, 이십만 이천이십과 물병 비우기, 채소부터 먹기, 퇴근길 한 블록, 밤 화면 끄기와 온찜질, 불편 신호 기록과 정기검진 예약. 이 여덟 주를 일주일만 지켜도 눈은 놀랄 만큼 조용히 반응합니다. 여러분의 내일 아침이 오늘보다 맑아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저장해 두시고 소중한 분들과도 나눠주세요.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시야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생활을 바꾸는 작고 확실한 방법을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의 눈이 내일의 삶을 만듭니다. 지금 여기서 한 가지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 우리는 알약을 믿고 생활을 미루게 될까요? 포장에 적힌 수치와 집중 케어라는 문구가 빠른 해결을 약속하는 듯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눈은 혈관과 신경과 근육이 섬세하게 얽힌 기관이라 단일 성분으로 모든 변화를 되돌리기 어렵고, 특히 백내장처럼 노화자외선 대사 환경이 오랜 시간 겹쳐 만들어지는 변화는 생활의 총량을 바꾸는 것으로 속도를 늦추는 전략이 기본입니다. 황반과 관련된 문제에서 특정 성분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지만 효과가 있다고 해도 생활을 대신하는 지름길이 아니라 생활을 보완하는 조각일 뿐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따라서 오늘 제안하는 루틴은 결코 과장된 약속이 아니라 작지만 누적되는 선택의 힘을 믿는 방법입니다. 또 한 가지, 눈은 몸의 일부입니다. 혈당, 혈압, 지질이 요동치면 미세혈관이 먼저 흔들리고 이 변화는 눈에 가장 빨리 표시됩니다. 식사 순서를 조절하고 잠을 지키고 스트레스를 다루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화면을 다루는 구체적인 방법을 조금 더 덧붙입니다. 노트북이나 모니터는 글자 크기를 기본보다 십이만 백사십 퍼센트로 키우고 콘트라스트는 높이고 흰 배경의 과다한 광량을 줄이기 위해 다크 모드를 적절히 활용하세요. 작업용 조명은 눈앞에서 바로 비추는 직광보다 간접 조명으로 방 전체 밝기를 삼십만 오백 럭스 정도로 균일하게 유지하는 편이 편합니다. 책은 얼굴에서 약 사십 센티미터 거리, 화면은 팔 길이보다 조금 먼 위치에 두고 고개를 앞으로 쑥 내밀지 않도록 의자의 등받이를 활용하세요. 자동차 운전이 잦다면 한 시간에 한 번은 안전한 곳에 차를 세우고 먼 산을 바라보며 눈과 어깨를 풀어주고 야간에는 난반사를 줄여주는 코팅 렌즈를 사용하세요. 콘택트렌즈 관리는 위생이 전부입니다. 렌즈를 만지기 전후에는 손을 비누로 충분히 씻고 일회용 렌즈는 오늘은 괜찮겠지라는 마음으로 절대 이틀째 쓰지 말며 다회용 렌즈는 케이스 세척과 용액 교체를 습관으로 만들어 세균과 곰팡이가 자라지 않게 하세요. 화장품은 눈 가장자리 안쪽 라인에는 바르지 않는 것이 좋고 라텍스 장갑이나 면봉을 사용해 자극을 최소화하세요. 또한 빨갛다고 해서 모세혈관 수축 점안제에 의존하는 습관은 피하세요. 잠깐 맑아 보일 뿐 안구 표면을 더 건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대신 환경과 습관을 먼저 고치고 필요할 때는 인공 눈물과 온찜질 같은 기본으로 돌아오세요. 식단으로 돌아가면 채소 먼저 먹기와 단백질 보강, 당분 과잉 열량 감소는 눈뿐 아니라 전신의 이득입니다. 특히 달고 기름진 간식과 설탕이 든 음료는 즐거움의 속도가 빠르지만 눈을 포함한 미세혈관에는 부담이 큽니다. 각설탕 몇 개의 차이가 수십 년 누적되면 수정체 단백질이 당화되어 점점 투명도를 잃고 혈관 내벽도 끈적해져 산소와 영양의 흐름이 답답해집니다. 반대로 하루 한 번의 선택을 바꿔도 변화는 시작됩니다. 가령 오후 삼 시에 달콤한 커피 대신 따뜻한 물이나 무가당 허브티와 호두 두세 알을 선택하고 저녁 식탁에서는 생선과 나물, 콩 요리의 비중을 조금 더 늘리면 그날 밤 눈의 피로가 다르게 느껴집니다. 자외선 관리는 사소해 보이지만 결정적입니다. 강한 햇빛 아래에서는 챙이 넓은 모자와 자외선 차단 선글라스를 쓰고 겨울에 설원이나 물가처럼 반사가 강한 환경에서도 눈을 보호하세요. 선글라스는 어둡기만 한 제품보다 자외선 차단 지수가 명확히 표시된 제품을 고르고 실내 야간에는 착용을 피하세요. 수면은 눈의 회복 시간입니다. 일정한 취침 기상 시각을 지키고 침실은 다소 서늘하고 어둡게 유지하며 늦은 저녁에 과식과 카페인은 피하세요. 특히 어두운 방에서 스마트폰을 가까이 보는 행동은 동공이 커진 상태에서 강한 빛을 집중적으로 쏟아부어 피로를 쉽게 부르고 자세까지 무너지면 목과 어깨의 긴장이 눈의 혈류를 방해합니다. 침대에서는 기기를 멀리 두고 봐야 한다면 탁상 등을 켜서 주변을 밝힌 뒤 바른 자세로 짧게, 이것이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만약 글씨가 갈수록 겹쳐 보이고 직선이 휘어지는 느낌이 든다면 종이에 작은 격자 무늬를 그려 가운데 점을 바라보고 내변이 그대로 보이는지 확인해 보세요. 일그러짐이 느껴지거나 덩어리처럼 가려 보이면 지체하지 말고 검진을 받으세요. 당뇨를 관리 중인 분은 공복 혈당과 함께 정기안과 검진이 필수이며 혈압약을 복용 중이거나 갑상선 면역 질환이 있는 분은 안구 건조와 시야 변화에 특히 민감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에게 종종 눈이 충혈됐다거나 부딪히지 않았는데 멍이 들었다는 말을 듣는다면 눈뿐 아니라 전신 검진을 한 번에 예약해 주세요. 이왕이면 가족과 함께 검진을 잡아 서로가 서로의 reminder가 되어주세요. 실천을 돕기 위해 하루 일과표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아침 육 시 물 한 컵과 햇빛 삼 분, 육 시 십 분 목 어깨 농가 스트레칭으로 가볍게 몸풀기, 육 시 십오 분 녹색 한 잔을 천천히, 육 시 사십오 분 요거트와 베리, 출근길에는 양쪽 어깨를 내리고 먼 곳을 바라보며 걸음, 오전 열 시 십일 시 오후 두 시 삼 시마다 이십 초 멀리 보기와 큰 깜박임, 점심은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 오후 간식은 물과 견과 한 줌, 퇴근 후에는 십오 분 정도 밝은 곳을 바라보며 산책, 저녁 식사 후엔 책상 위 조명을 정리하고 화면 밝기 자동 조정 켜기, 밤 십 시에는 화면을 완전히 끄고 온찜질 십 분, 십 시 삼십 분 누워 감사한 일을 한 가지 떠올리며 잠들기, 주 이회는 등 어깨 흉곽을 여는 가벼운 전신 스트레칭을 더하고 주말에는 창틀과 조명을 닦아 산란광을 줄이고 자동차 앞유리 안쪽도 정기적으로 닦아 야간 난반사를 낮추세요. 이런 자잘한 관리가 실제 체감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오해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째, 눈 영양제만 잘 먹으면 화면 오래 봐도 괜찮다는 생각은 잘못입니다. 영양은 방패이고 습관은 전장입니다. 전장이 무너지면 방패만으로는 버틸 수 없습니다. 둘째, 백내장은 언젠가 다 오니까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는 체념도 틀렸습니다. 노화의 속도는 조절됩니다. 자외선과 흡연, 수면과 혈당, 이 네 가지만 관리해도 진행은 실제로 달라집니다. 셋째, 눈물 인공점안은 중독된다는 걱정 때문에 필요할 때도 못 쓰는 분이 있는데 방부제가 없는 다회용 제품을 위생적으로 사용하면 일상 보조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눈이 자꾸 가려워서 세게 비비면 시원하다는 믿음은 즉각 버리세요. 일시적인 시원함 뒤에 미세 손상이 쌓이고 각막이 변형되면 난시와 시력 저하로 되돌아옵니다. 다섯째, 밤에 불 끄고 휴대폰은 눈 운동이라는 농담은 위험합니다. 운동이 아니라 과부하입니다. 이 다섯 가지만 바로 잡아도 절반은 이깁니다. 마지막으로 동기부여를 위해 작은 실험을 제안합니다. 종이 한 장에 오늘부터 일주일 체크칸을 그리세요. 물 한 컵, 녹색 한 잔, 이십 초 멀리 보기, 채소 먼저, 퇴근길 걸음, 밤 화면 끄기, 온찜질, 눈 컨디션 기록. 이 여덟 칸이 하루 끝에 절반 이상 체크되면 충분히 잘하신 겁니다. 미완료 칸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내일은 한 칸만 더 채우면 됩니다. 일주일 뒤에는 작은 글씨책 한쪽을 읽어보세요. 초점이 덜 흔들리고 피로가 덜 쌓였다면 그 체감이 다음 주에 연료가 됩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만의 더 좋은 팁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나눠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경험을 모아 더 실용적인 루틴으로 업데이트해 다시 가져오겠습니다. 이 영상의 목적은 두 가지였습니다. 영양제에 대한 막연한 기대를 생활의 설계로 바꾸는 것, 그리고 골든타임을 지금으로 당겨오는 것. 눈은 하루만 고생해도 표정이 변하고 일주일만 신경 써도 오전과 오후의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한 달이면 야외 풍경의 색과 윤곽이 달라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변화를 여러분의 기록으로, 여러분의 목소리로 증명해 주세요. 정리합니다. 아침에 물과 자연광과 녹색 한 잔, 낮에 이십 초 멀리 보기와 물병, 채소부터 먹는 순서, 저녁에 산책과 화면 오프, 잠들기 전 온찜질과 위생, 정기검진과 위험 신호에 대한 민감함. 이 순환이 바로 눈 건강의 골든타임을 붙잡는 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 가까운 곳과 먼 곳을 번갈아 한 번만 바라봐 주세요. 눈이 고맙다고 말할 겁니다. 그리고 식단의 이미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월요일 아침은 케일 당근 사과 한 잔과 삶은 달걀 하나, 점심은 채소 가득한 비빔밥에 밥은 반 공기, 저녁은 구운 고등어와 데친 브로콜리와 된장국으로 가볍게, 화요일은 요거트 블루베리 호두로 시작하고 점심은 통밀빵에 토마토와 두부 스테이크를 곁들이며 저녁은 닭가슴살과 시금치 버섯 볶음, 수요일에는 귀리죽에 김과 김치를 조금, 점심은 잡곡밥에 생선조림과 나물 두 가지, 저녁은 렌틸콩 스튜에 양파와 토마토를 넣어 오래 끓여보세요. 이처럼 메뉴를 크게 바꾸지 않아도 순서와 비율만 바꾸면 눈과 전신이 동시에 편안해집니다. 물은 하루에 작은 컵 여덟 잔을 목표로 분산해서 마시되 늦은 밤 과도한 수분 섭취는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니 잠들기 이 시간 전에는 양을 줄이세요. 카페인은 오전에만, 오후에는 무카페인 차로 바꾸면 밤눈의 피로와 잠드는 시간이 단축됩니다. 업무 중에는 목, 어깨, 눈, 손 네 부위를 일 분씩 돌려 풀어주세요. 어깨를 뒤로 십 번 크게 돌리고 눈동자를 좌우상하대각선으로 천천히 움직이고 두 손을 깍지 끼어 머리 위로 올려 가슴을 열고 손목을 반대손으로 잡아 부드럽게 늘려주는 동작만으로도 눈으로 향하는 혈류가 좋아집니다. 만약 알레르기성 결막염이 잦다면 실내 환기를 규칙적으로 하고 청소기와 공기청정기의 필터를 제때 교체해 자극 요인을 줄이세요. 봄철 황사와 미세먼지는 작은 입자로 눈에 직접 닿아 자극을 주니 외출 시 보호안경과 모자를 착용하고 귀가 즉시 미온수로 세안하며 눈가를 부드럽게 씻어내세요. 운동은 눈에도 약입니다. 빠르게 걷기나 자전거 타기처럼 숨이 살짝 차는 유산소 운동을 주 삼 회 삼십 분 이상 실천하면 순환이 좋아지고 혈당 변동이 줄어 눈의 부담이 완만해집니다. 근력 운동은 일주일 두 번 등과 어깨와 목 주변의 안정근을 살리면 자세가 펴지면서 화면을 볼 때 고개가 앞으로 쏠리는 습관이 줄고 그만큼 눈이 편해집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긴장 상태가 길어지면 눈 주변 근육이 섬세하게 굳고 깜빡임이 줄어 표면이 마릅니다. 하루에 오 분만이라도 조용한 곳에서 어깨를 내리고 숨의 흐름을 느끼며 마음을 천천히 가라앉히는 시간을 가지세요. 숫자를 세지 않아도 됩니다. 그 시간을 눈 휴식 타임이라 이름 붙이면 실천이 쉬워집니다. 특정 질환이 있는 분들을 위한 각주도 남깁니다. 당뇨병이 있다면 식사 순서와 간격을 특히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다음 검진에서 안저 촬영 시야 검사 등 의사가 권하는 검사를 미루지 마세요. 고혈압과 이상 지질혈증을 관리 중이라면 처방약을 규칙적으로 복용하고 짠 음식과 야식을 줄여 밤사이 혈압이 요동하지 않게 하세요. 갑상선 항진저하와 자가면역 질환을 가진 분들은 안구 건조가 더 심해질 수 있으니 인공 눈물을 생활화하고 습도를 관리하세요. 노안이 시작된 분은 억지로 작은 글씨를 가까이서 오래 보지 말고 자신에게 맞는 도수의 돋보기나 확대 기능을 사용해 눈의 과로를 줄이세요. 여행이나 장거리 운전이 예정돼 있다면 하루 전부터 수분과 수면을 챙기고 차 안에서는 통풍을 얼굴이 아닌 가슴 쪽으로 향하게 하여 눈의 건조를 줄이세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실천을 의지가 아니라 환경 설계로 접근해 보세요. 물병은 책상 오른편, 손 닿는 곳, 인공 눈물은 가방 맨 앞주머니, 선글라스는 현관 위층, 온찜질 수건은 침대 옆 트레이, 체크표는 냉장고 문. 오늘 마음속에서 가장 쉬운 것 하나만 고르세요. 물 한 컵일 수도 있고 이십 초 멀리 보기일 수도 있고 밤 화면 끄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 작은 실천이 내일의 선명함을 부르고 그 내일이 모여 몇 달 뒤 여러분의 눈앞 풍경을 바꿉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팁을 댓글로 남겨 서로 배움을 이어가요. 저는 여러분의 현장을 반영해 다음 영상에서 더 단단한 루틴으로 돌아오겠습니다.